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안녕하세요. 납작이입니다.
오늘 또 맥도날드 해피밀 새로운 장난감이 나와서 못 보던 친구들이라.
전 압니다.
아, 안다고요?
예.
아무튼 나는 몰라요.
<laughs>
이게 보니까 펫 시뮬레이터?
네, 펫시뮬레이터.
이름이 이렇게 펫 시뮬레이터라고 돼 있는데 어, 여기 또 큐알코드가 있는 거 보니까 또 이거 게임할 수 있는 게 있겠네요. 고양인가 이게?
응, 고양이.
고양이가 있고 막 동물들 그림도 있고 물음표 그림이 있는 뭐 이게 친구 짝꿍이 있다고 그러는데 어, 이것도 궁금해서 한번 사서 오늘 뜯어보겠습니다.
예.
어떤 거 먼저 뜯어볼까요?
신기한 친구부터.
아하. 만 삼 세 이상 만 팔 세 미만? 납작시 못하는 거 아닙니까? 나도 못하는 거 아니야? <laughs> 뭘 이런 걸 적어놔서 만 삼 세 이상 적어놓으면 되지. <laughs> 팔 세 미만까지는 뭐예요 이게? 뭐야, 가면 올빼미야 소?
가면 올빼미. 어? 이거 알려줬네. 손에 여기
이걸 알려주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이걸. <laughs> 한번 뜯어봐 주세요.
스티커가 있어.
어, 이렇게 꾸며주는 스티커가 있고요.
아, 여기 소가 있네, 소.
아, 아 뭐야 이거.
보석.
보석이 왜 달려있어 이거?
큐알코드 있어, 뒤에. 응.
이거 뭔데?
몰라.
박스에 있는 거랑 동일한 거 보니까 그냥 게임하는 큐알코드를 이렇게 하나 더 넣어준 것 같네요.
네.
생각보다는 눈이 초롱초롱한데? 고리는 이렇게 달 수 있는.
음.
부시는 거 아니에요?
음. 음.
아, 이렇게 영원한 맹세로 머리가 밥뿌리가 될 때까지 서로를 아껴주겠습니까?
<laughs> 아니. 아니요?
그럼 서로 갈 길을 가는 걸로. 눈망울이 초롱초롱한 소가 들어있네. 역시나 스티커가 있는 거면 이걸 또 꾸며줄 수 있는 거겠죠?
예.
어, 이게 물안경도 있고 선글라스도 있고 되게 흥미로운 아이템들이 많네. 한번 붙여보실래요?
예!
오, 눈이 지금 눈 높, 높이가 안 맞는 것 같은데요?
음.
아니라고?
음.
누가 봐도 눈이 지금 한쪽 눈이 지금 위로 올라갔구만.
음. 아니야, 아니야. 자, 다음.
어허, 모자를 씌워줬다. 얘는 그러고 보니까 이거 날개도 있고 이 꼬리인가 보다.
꼬리라고?
나름 꼬리인가 봐. 얘도 지금 소 보면 꼬리가 있거든 뒤에.
아.
이런 친구들이었습니다. 다음 친구.
음, 샤크.
상어, 상어 꺼내왔습니다.
샤크. 뿌가.
과연 무슨 친구가 들어있을지.
뿌가가.
상어가 나왔고, 아, 이거 뭐야?
수달.
뭐?
수달.
이게 수달이라고?
어, 수달이라 돼 있던데. 귀엽다.
아, 그러네. 상어와 수달.
슈달, 슈달.
어, 아, 귀엽네.
예. 아, 얘 얼팍샷 하면 재밌겠다.
월박샷? 그게 뭔데? 이거야! 어, 이렇게 상어랑 수달의 귀여운 모습 이런 게 나와 있고, 스티커가 이렇게 있는데, 어, 이것도 비, 똑같네.
어.
아, 이렇게 하라고 뒤에 설명서가 있었네. 이거 뭐 아이템 같은 느낌인데 이거
음, 기억이 안 나.
펫 시뮬레이터에 뭐 알아?
아니, 해봤어.
이것도 설마 로블록스 이 나쁜 놈들!
<laughs>
아, 이것도 로블록스구나.
로블록스에 있는 거.
아무튼 이것도 한번 꾸며줘 보시죠 그럼.
예! 아주 재밌겠구만.
뭐 하는 거예요 이게?
됐다.
<laughs> 상어인데 왜 물안경을 씌운 거예요?
수영을 못해. 예.
아, 이런 거구나. 다음. 아, 이게 스티커 하나 붙이면 끝이네 거의. 붙이는 면적이 없어가지고.
나 얘 이거 붙여보고 싶어요.
수달? <laughs> 누가 봐도 강도인데?
어? <laughs>
모자까지 쓰네.
오, 이것도 귀엽네. 이렇게 상어랑 수달도 꾸며져 봤습니다. 자, 이제 두 개 남았네요. 판다. 어? 팬다가 먼저 나왔고. 어? 이거 뭐야?
해피밀 고양이래.
아, 그러네. 이게 맥, 맥도날드 표시네, 이게.
M.
M자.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콜라보로 뭐 주나? 얘 그러면? 게임에서 얘를 뭐 주나?
바로 들어가야 되나?
오, 어, 바로 접속 고고. <laughs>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스티커 보여주시죠. 똑같은데 요, 요런 거 들어있고.
이거, 이거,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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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음. 아, 이거 누가 봐도 판다를 위한 스티커네, 얘는.
그니까.
한번 꾸며봐 주시죠.
오케이, 일단 판다부터 들어갈게요.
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성형수술 수준인데, 이거는? 얼굴을 싹 덮어가지고. 오호. 끝이죠?
아, 잠만요.
뭐 이거 선글라스 같은데, 이거 원래.
어.
이렇게 판다를 스티커를 붙여줘 봤고, 다음 해피밀 고양이.
해피밀 고양이.
아, 이게 다 그 해피밀 마크네, 이게. 문양이.
음.
오. 어, 이거 왠지 소장 가치가 있을 것 같은 이런 분위기랄까?
음.
어, 이거 하나 더 구하러 가야 되네. 거꾸로 붙인 거 아니에요? 여기요? 여기요? <laughs> 이거 왠지 울상이 됐는데, 이거?
뭐?
모자 좋아하시네. 이렇게 해피밀 고양이도 꾸며줘 봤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호랑이.
어?
따시야! 어?
또 보인다. 서프라이즈 다이노콘. 호랑이. 이게 뭐야? 양이네.
Yes.
아, 이렇게.
오, 얘 울퉁불퉁해. 응.
어, 또 나름 또 디테일에 신경을 써줬구만. 오, 근육이요?
요 근육이 있어. 등 근육, 등 근육.
스티커 보여주시죠. 비슷비슷하네.
응.
자, 양부터 가볼까요?
네. 나 지금 너무 많이 달려서 어지러운 거야.
<laughs> 어질어질해 보이네.
<laughs>
자, 다음 호랭이.
아빠, 나 고민이 있어.
음?
이렇게 할까? 아니면은 이렇게 할까?
정상적으로 붙여주십시오.
정상적이 뭔지 모르겠어.
저의 부탁입니다. 어, 이거 귀엽다. 아.
정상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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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상적이잖아요.
자, 보세요. 다행히 얘는 정상적이고, 보세요. 눈이 위로 올라갔죠.
정상적이잖아요.
한쪽 눈이. 상어가 수경을 쓰고 있죠.
정상적이잖아요.
자, 흡혈귀 같이 생겼죠.
정상적이잖아요. <laughs> 흡혈귀라니.
판다는 코수염이 있죠.
아니, 아니.
도둑같이 생겼죠. 어, 빙글빙글 돌고 있죠.
아빠가 저거 붙이라며.
그나마 정상적인 거죠, 이 친구가. 어, 여기 리본까지. 아무튼 이렇게 호랭이까지 꾸며줘 봤습니다.
호랭이.
자, 이렇게 오늘은 새로 나온 McDonald's 해피밀 장난감, 어, 올해 사 탄이네, 그러고 보니까.
사탄. 어, 진짜?
펫 시뮬레이터, 로블록스에 나온 게임과 또 콜라보를 해서 요런 귀여운 친구들이 나왔습니다. 일 차로 사 종인데 여덟 개, 이 차로 나오는 사 종까지 하면 열여섯 개네. 나름 또 저는 귀여운 친구들이 나와가지고 또 괜찮았던, 특히나 이, 아, 이것도 한정은 못 참지.
이거 우리 그거 하자.
해피밀 캣. 아, 어. 뭐?
그거 오랜만에.
이상형 월드컵?
어, 이상형.
아, 이상형 월드컵 한번 갈까?
어.
강도와 울상.
아, 잠만, 너. 예.
얘라고? 얘, 얘가 탈락이라고?
아니, 처음부터 그러면 어떡해, 아빠.
왜? 와, 웃긴다, 진짜. 얘와 얘.
예.
아, 취향을 알 수 없네. 얘와 얘.
예.
얘랑 얘.
예.
얘랑 얘.
예.
얘랑 얘.
예.
얘랑 얘.
아, 잠만, 이건 너무 어렵고.
너 같으면 둘 다 탈락인데? <laughs> 왠지 알아?
왜?
함정을 못 찾기 때문이지.
<laughs> 이거.
<laughs> 아, 이거? 어, 수달이 우승했어?
응.
와.
내가 해줄게, 아빠.
뭘?
이거 이상형 월드컵.
아니, 우리 그럴 시간이 없어.
아, 왜? 응.
네, 이제 일 차 나온 이후에 삼 주 지나서 이 차 장난감 네 종도 사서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네.
납작씨 오늘 소감이 있으실까요?
예. 얘랑, 얘랑, 얘까지 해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아, 그래요? 확실히 귀여운 친구들이 나오고 게임을 해봐서 그런지 익숙한 친구들이 나오니까 또 재밌었던 게 아닌가 싶네요.
네.
오늘 납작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플레이하세요.
뭘까?
뭐 하는 거지? 이게 뭔데?
뭔데?
이게 뭔데 이게? 잘했다는데?
이걸 얻은 건가 봐.